엄마 고기 줄까? 어. 선물아, 니도 고기 한번 먹어봐. 어, 엄마 고기 맛있게, 닭고기 이렇게 요리 맛있게 해갖고 왔어. 어, 콩이 먹고 싶어? 어. 아유, 이 선물이 입 찌지, 코 찌지. 응? 응. 자, 한번 먹어보자. 응? 응. 선물이도 한번 먹어볼래? 응. 음, 따끈따끈하지? 선물이 이거 맛있는 거야. 좀 먹어. 알았지?